비 내리니까 커피 마시고 싶네. 생각해보니까 달랏 와서 커피를 안 마셨네. 여기 한번 와봤어요. 숙소에서 도보로 오 분. 저는 블랙커피를 골랐는데 이 컵에서 이 컵을 고르래. 여기다가 만들어주나 봐요. 새끼 고양이야. 여기에 자리를 잡았어요. 헐. 저 액자 같아. 여기 귀여운 오리들이 쓰러져 있어. 오리. 어? 왜 안 쓰지? 신기해라. 생각해보니까 이런 로컬 스타일 커피 처음이네. 오, 오 분 정도 내려서 얼음을 넣어서 먹으면 된대요. 커피가 완성됐어요. 약간 기다림이 필요한 시간이었어. 음, 진짜 다크하다. 저는 여기서 이렇게 편집을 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laughs> 내 표정 왜 이렇게 웃겨? 어, 비가 엄청 와. 나 우산도 안 갖고 왔는데. 그래도 숙소랑 멀지 않아서 다행이에요. 내가 따뜻한 티를 마시고 싶다 했거든. 그, 근데 티가 하나밖에 없대. 어, 뭐지? 의사소통이 잘 안 됐나 봐. 난 따뜻한 티가 마시고 싶다 그랬는데 차가 무슨 음료가 나오긴 했는데 맛있긴 되게 맛있네. 귀여워. 무슨 오렌지 티라고 했고 그리고 위에 무슨 크림이 올라간다고 했어요. 근데 되게 맛있어.
지금 여섯 시 십 분 정도 됐는데 비가 안 그칠 것 같아. 나 아무것도 없는데 어떡하냐. 숙소 가야 되는데. 아우 추워. 아우, 왜 이렇게 추워. 아씨 미치겠네. 사장님한테 우산 빌려서 집에 가려고 했는데 이걸 주셨어. 구아바. 구아바 구아바. 나 원래 오늘 그린망고 사러 가려고 했는데 비가 너무 많이 와서 못 갔거든.
핑크 구아바.
아, 그래 다행이다. 앞에 주인장님께서 엄청 big umbrella, <laughs> big umbrella 빌려주셨어. 와, 이거 진짜 크다. 아, 이거, 아, 안 보이네? 아, 이거 보여요? 아, 진짜 너무 커. 어떻게 이렇게 크지? 아, 진짜. 네, 숙소 무사히 도착했어요. 앞에 사장님이 선뜻 우산을 빌려주셔서 무사히 도착을 했고, 카페에서 칠만 동밖에 안 나왔어. 두 잔 마셨잖아요, 저. 그래서 너무 싸게 잘 놀았다. 한 거의 두 시간? 좀 넘게, 두 시간 넘게 있었, 있었는데. 원래 제가 오늘 저녁에 하려고, 하려던 게 있었어요. 오늘 토요일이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아, 여기 가서 나도 오늘 불토를 좀 즐겨야겠다.
약간 이런 느낌. 너무 내 스타일인 거지. 완전 local place. 보니까 약간 발효된 와인 뭐 이런 걸 파는 곳인 것 같아요.
여기 꼭 가고 싶었거든요. 근데 비 와서 일단은 이거 봐. 너무 내 스타일인데. 역시 여행은 내 맘 같지 않지. 일단 오늘은 어, 여기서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감사해요, 여러분. 짜오. 아, 나 괜찮겠지? 여행 십 일차. 되는 게 더럽게 없어요, 여러분. 우선 저는 어제 여덟 시 좀 넘은 시간에 배는 너무 고프고 비는 너무 쏟아지고 그랩을 한번 시켜봤거든요. 두 번 거절당했어요. 바이커가 없다면서. 그래서 어제 사온, 혹시 몰라 사온 이 우유, 우유랑 요플레로 끼니를 해결했고, 아, 오케이, 좋았어. 그러면은 사는 환경을 바꿔보자. 숙소를 한번 옮겨보자 싶어가지고, 어, 어제 서치를 하다가 잠들고 오늘 아침에 예약을 했거든요. 이거 봐. 나 심지어 짐도 싸고 있었다고. 근데 나 지금 봤어. 예약을 거절해야 될 것 같대. 지금 머무는 손님이 더 머물고 싶어 한다면서. 아니, 그러면 예약을 막아놔야지. 난 지금 예약된 줄 알고 짐 싸고 있었는데. 아, 진짜. 아! 음, 음. 근데 상황이 자꾸 이렇게 되니까 일단 다른 지역 이동을 한번 알아봐야겠어요. 알아보고 지금 막 그냥 여기 일 박 더 예약을 했어요. 여기 있으면서 내일 어떻게 할지 바로 좀 알아봐야겠어. 여러분도 약간 지겨우시죠? 좀 이쁜 하늘을 보고 싶으실 텐데. 비가 그쳐서 나와가지고 우산 다시 주러 가는 길이에요. 이거 우유랑 같이. 여러분, 이거 우유 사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더라고요. 어제 사 먹어보니까. 이거 하나 마음으로 드려야지. 우산 잘 전해줬고, 저는 이제 그 베트남에 태국의 비씨 마트 같은 좀 큰 마트가 있는가 봐요. 그래서 그 마트에 가서 과일을 살 건데, 우선 그 전에 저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밥을 먹으러 갈 거예요. 저 진짜 고민 많이 했거든요. 진짜 솔직히 마음은 진짜 한식이야. 나 그냥 삼겹살에 막 그냥 된장찌개, 김치찌개 막 때려 넣고 싶은데, 이제 한국 갈 날이 며칠 안 남아서 한 사 일, 오 일 남았는데 꾹 참고, 어, 마트 주변에 냄느엉 맛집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거기를 찍고 그랩을 불러볼게요. 아, 진짜 김치 먹고 싶어. 징하다, 징해. 어, 허벅지 시려서 미칠 뻔했어. 아, 차가워. 비가 또, 또 온다고, 진짜. 나 맥주 마실 거야. 열받았어.
전부 현지인이에요. 나 잘 온 거 같아. 열받지만 잘 먹겠습니다. 빈속이야. 나 취할 거야. 아, 여러분, 저는 이게 뭔가 했더니 라이스 페이퍼를 튀긴 거래요. 짠. 맛있다. 부추 주는 거 너무 좋아. 매워. 아직 음식 반이 남았는데 맥주 한 캔 다 먹었어. One more beer 할게요. <laughs> 이렇게 웃긴가? 여행이 쉽지 않지만 그래도 감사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갑자기. 어쨌든 무사히 나 잘 있잖아. 여행하고 있잖아. 짠. 짜잔. 다 먹었지. 이건 뭔지 모르겠는데 내 입맛엔 좀 안 맞아서 안 먹었어요. 맛있었다. 십만 천동 나왔는데 천동 깎아줬어요. <laughs> 여기가 고기에서 숯불향이 더 많이 나는 느낌이야. 아, 날씨 또 좋아진 거 봐.
맥주 두 캔까지 마셨는데 오천 원밖에 안 나왔어. 혜자야, 혜자. 아이고. <laughs> 근데 맥주 내가 One more beer please 이랬더니 종업원이 웃는 거, 웃는 거예요. 혼자 맥주 그렇게 마시는 게 신기했나 봐. 왜냐면 내가 이렇게 도와주는 현지인 친구들이랑 말을 섞어보면은 항상 물어보는 게 너 여행 혼자 왔니? 이렇게 물어봐. 내가 yes 이러면은 되게 놀래. Wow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내 생각에는 베트남은 아직 이렇게 뭔가를 혼자 하는 문화는 아직 이렇게 없나 봐. 혼자 여행은 물론이고 혼밥도 그렇고. 신기하게 보더라고. Hi. 어디로 가야 되지? 하여튼 신기하게 보더라고. 아, 얼굴 빨개졌어. <laughs> 아니, 나는 이 건물이 뭔, 뭔가 했더니 이게 마켓이었어? 헐. 헉, 멀리서도 보이던데 이게 마켓이구나. 마켓 이름이 고달랏이래요. 분명히 마켓이랬는데 너무 잘 해놨어. 신세계야. 헐. 맛있는 냄새 미쳤어. 냄새 뭐야? 어, 나 배부른데? 미니소에 와 있어. 없는 게 없네, 여기. 와, 다 있어. 푸드코트도 있고 다 있어. 근데 여기만 보면 한국이야. 처음 보는 것도 되게 많네. 또 곧 비가 쏟아질 것 같지. 그냥 요 옆에서 커피 좀 마시려고. Traditional milk tea 마셔볼까? 이게 tea야, 밀크티? 아, 살겠다.
야시장 입구인데 여길 또 왔다. 그래도 그때보다는 백 배 낫다. 저기 꼬치가 맛있어 보여서 사 먹으려고 했는데 저 아저씨가 담배 피우고 계셔. 담배 피우시면서 꼬치를 굽고 있어. 응. 폐. 오늘은 춥든 말든 간다. 가고 만다. 아, 어, 추워. 어, 춥긴 오지게 춥네. 이거, 어, 뭔가? 아, 진짜 추워. 헐. 진짜 일 분 컷이었어. 헐. 너무 예쁜데? 이게 다 뭐야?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이런 데를 안내해줬어. 안 추운데. 내가 안 추운데 알려달라 했거든. 우와, 대박. 대박, 대박. 너 어디 앉지? 어, 약간 자두맛, 요거 자두맛. 저거는 뭐였더라? 살구. 마지막 요거 세 번째는 멜, 멜론. 분위기 지렸다. 분위기 지렸는데 난 또 노래 때문에 이 영상을 못 쓰겠지? 진짜 예쁘다. 살구 너무 맛있는데? 맛있어. 어머, 샤 맛있어. 샤워, 샤워 이랬는데 쉬다는 뜻이었나 보다. 음, 맛있다. 마지막 잔. 이게 제일 맛있어. 어, 미쳤다. 마트에서 이렇게 샀어요, 여러분. 이 컵라면을 현지인 어떤 분이 사재기를 하시더라고. 나도 한번 사봤고, 이건 우유인데 약간 이런, 이렇게 포장이 돼 있는 게 너무 귀엽고 신기해서 이게 엄청 유명하대요, 여러분.
네, 여러분 술 잘 마시고 왔고, 어, 그 술집 이 동네가 여행자들이 잘 안 다니는 동네라서 어, 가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랩 타고서라도 다녀올 만한 가치가 있다고 봐요. 어, 안 갔으면 나 후회할 뻔했어. 분위기가 일단 미쳤고 술도 맛있었고 술을 또 따로 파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그랩으로 음식을 시켜놔갖고 어, 허겁지겁 나온다고 못 봤어요, 제대로. 근데 이게 술이 진열돼 있더라고. 파는 것 같아. 음. 그리고 원래 십만 구천 동인데 이십 퍼센트 할인을 해줬어요. 그래서 세 잔, 술 세 잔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사천 원에 먹고 나온 것 같아요. 아, 어쨌든 오늘 하루도 살, 살짝 고됐지만 잘 놀았고, 이번 영상도 잘 봐주셨다면 조떼꾸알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진짜 힘이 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짜오!
이게 여러분, 여기 무이네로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판티엣이라는 여기 시내에 들려가지고.
오늘 여행 십일 일째인데 그동안 잡은 숙소 중에 제일 비싼 곳이야, 여기가. 오, 와우. 실화냐? Oh my god. 오.